여기 을사오적을 처단하기 위해 조직된 비밀결사 암살단이 있습니다. 천구백칠 년에 결성된 이 단체는 이완용, 이근택, 이지용, 박제순, 권중현을 암살할 목적으로 독립운동가 나철과 동지들이 결성한 조직입니다. 당시 을사오적은 일본의 비호 아래에 있는 최고 권력자들이었고 그들의 암살을 시도한다는 건 성공하든 실패하든 자신의 목숨 역시 잃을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조직에 합류할 것을 결정하죠. 조직이 결성된 직후 천구백칠 년 삼월 이십오일 거사가 시작됩니다. 이들은 총 여섯 개 조로 나뉘어 각각 자신들이 맡은 을사오적 임무를 저격하기로 했죠. 그러나 이상하게도 거사 당일 갑자기 강화된 일본군의 경비로 인해 단 한 개 조만 궁 내부로 잠입할 수 있었고 해당 조가 맡았던 암살 대상은 권중현이었습니다. 삼엄한 경비를 뚫고 권중현의 코앞까지 당도한 이들은 그를 저격하는 데 성공했으나 아쉽게도 사살하는 데는 실패했고 결국 삼십여 명의 조직원들이 체포되면서 조직은 해산되죠. 그렇게 조국을 팔아먹은 자들을 처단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걸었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이 조직의 이름은 독립운동단체 자신회입니다.